예, 오늘은 호박죽을 끓이기 위해서 일단 호박을 한번 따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호박죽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꼭다리 떼는 건데요. 꼭다리 이거는 칼날이 요즘 보면은 이 톱날처럼 이리 나와 있는 게 있어요. 톱날처럼. 그리고 톱날처럼 생긴 이 칼을 가지고 한번 그 쫓비단 칼날보다는 아주 자, 떨어져 나왔죠? 자, 이걸 하고, 그 다음에 이 칼을 가지고 그냥 자르면은 아주 쉽게 잘라집니다. 보세요. 이 칼은 톱처럼 그냥 슥슥 자르기만 하면 힘들이지 않고 그냥 잘 잘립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호박의 속을, 그 호박 씨 입고 있는 거 있죠. 속을 먼저 도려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가지고 한번 문 빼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긁도록 해보겠습니다. 호박 껍질이 벗길 때 칼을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안전사고 납니다. 안전사고. <laughs> 호박죽 먹으려고 하다가 손 다칠 염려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거의 뭐 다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호박을 씻어가지고 물기를 빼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씻은 것을 이제 팩에다가 넣어가지고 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다른 거 재료를 할 동안에 신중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이제 호박 저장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이 쓰레기만 버리면은 호박을 다듬는 것은 마무리가 되도록 되겠습니다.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이제 그 다듬어진 호박을 찜 솥에다가 물하고 부어가지고 일단은 좀 삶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까 씻은 팥을 물을 이 정도 넣어놓고 또 삶아야 되겠죠. 예, 팥을 삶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호박이 지금 끓고 있죠. 따글따글 소리 나죠. 예, 요게 불을 달갔을 때 요게 따글따글 소리 나고 나서 약 한 5분 정도 불을 달관 후에 다시 불을 끄고 그 자연 상태로 한 20, 30분 정도 푹 뜸을 들이고 쪄야 됩니다. 예, 아까 올려놓은 팥도 한번 보입시다. 아, 팥도 지금 다 익었습니다. 예, 팥도 다 익었죠. 한번 보세요. 예, 팥 다 익었죠. 이제 김 다 빠졌습니다. 자, 뚜껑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삶겼습니다. 잘 삶겼어요. 자, 찐 호박을 이제 큰 솥에다가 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봅시다. 이게 호박을 불에 또 다시 달굽습니다. 그래가지고 계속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으갤 때 덩어리가 없도록 완전히 으개야 됩니다. 자, 이제 끓여놓은 팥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팥을 넣습니다. 계속 저어줘야 됩니다. 예, 간을 좀 하고 흰 소금을 조금 넣어가지고 간을 맞췄습니다. 이제. 예, 이제 아까 있는 그 찹쌀 가루를 딱 알맞도록 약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계속 저어야 됩니다. 갈색 설탕을 조금 넣습니다. 많이 또 넣으면 안 되니까 조금 넣어가지고 달짝하게 맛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죽맛이 제대로 납니다. 내가 했다고 그런 것이 아니고 정말 죽맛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호박죽을 가지고 여러분과 만나 뵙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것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만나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